이웃집에서 전사떡을 주더라고요. 썰어가지고 떡국을 끓여 먹어야 되겠어요. 썰어서 물에 간단하게 몇 번 헹궈가지고 건져서요. 일어나면 떡 넣기 전에 조선간장, 조선, 저는 다시다를 안 사먹으니까 조선간장 안 넣고요. 조금 넣으면 됩니다. 떡을 끓어오르잖아요. 그럼 열어가지고 다 익었어요. 파, 파를 올려놨던 거. 어? 있으면 있는 대로 양념을 넣으면 돼. 음, 간이 딱 되네. 뭐, 이거는 넣으시려면 넣고 말라면 말고 저는 안 넣어서 먹습니다. 조선간장이 아주 딱 그, 이 조선간장이 벌써 한 거의 한 삼십오 년 된 간장이거든요. 씨간장이. 아, 딱 됐네. 삼십오 년 전에 수해를 만나가지고 뒷집 화장실이 넘쳐가지고 간장 단지를 다 넘쳐가지고 싹 내버리고 그때부터 새로 행기 삼십오 년째입니다. 지금 딱입니다. 불 끄고 먹어요.